이른 아침 호출 전화를 받고 달려온 곳. 민정 씨는 마음이 급해집니다.
근데 이거 방호복 입으시는 거예요?
네, 혹시 수액 놔야 돼, 원장님 수액 놔야 되면 수액 좀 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입고 들어갈게요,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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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봐요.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그걸 토했다고 들었었거든요.
조금. 네.
정확하진 않은데. 네, 그래가지고.
구토와 설사를 한다는 동물.
했죠?
네.
보통 똥을 싸면 동그랗게 나오나요?
맞아요. 동그랗게 나오는데.
안녕. 너 한번 안 나와볼래? 응?
대체 누구시길래 이렇게 얼굴을 안 보여주나요?
가자. 가자. 나와야 돼.
정체를 드러낸 건 소가 아니라 염소네요.
어제보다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머.
어제부터 이상 증세를 보여 민정 씨가 이미 한번 상태를 보고 갔었는데요.
움직임은 좀 낮은 건가요, 어제보다는?
아니요, 어제보다 좀 더 힘없는 것 같아요. 이름이 뭐예요?
돈나요, 돈나.
돈나? 마돈나?
마돈나예요, 마.
아,
뜻이 뭔지 아세요? <laughs> 마을에서 돈 나오는 구석.
뭐라고요?
마을에서 돈 나오는 구석.
아, 어머. 좋은 이름이구나.
강아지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사람 따라요?
네.
아, 진짜요?
자동차 들어오면 나와서 인사하고.
진짜요?
<laughs> 네.
똑똑하구나.
한 가족이나 다름없는 녀석. 별일 없어야 할 텐데요.
너무 싫어. 알아. 미안해. 응? 그래도 해야 돼. 돈나가 열이 계속 있네요, 좀.
높아요?
네.
어제랑 똑같아요?
어제보다 조금 높아졌는데 39.6도요.
지금 몇 도예요? 원래 몇 도인데, 선생님?
보통은 상한선이 39도거든요. 그래서 열이 있는 건 맞고요.
아, 먹는 건 안 먹더라고요.
어제보다 더 힘이 없어진 염소. 무엇이 문제일까요? 마음이 급해진 민정 씨.
남들 안 가는 길을 이렇게 특별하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궁금하네요.
아, 저요?
네. <laughs> 대동물.
여기 처음에 학교 다닐 때 실습 왔었는데 원장님 이거 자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laughs> 그래가지고
원장님의 꼬임에 <laughs> 넘어가.
꼬이면 지금 넘어간 거예요.
네. 원장님 너무 좋으셔가지고.
원장님요?
네.
아.
근데 되게 멋있어 보이세요.
네, 인상은 되게 좋으신데.
아.
되게 멋있어 보이세요.
<laughs> 또,
<laughs> 진짜 연약한 체격이시긴 한데.
네. 또 아래 사람들한테 일 시킬 때는 모르죠.
이제
<laughs>
흔히 볼 수 없는 대동물 수의사, 눈에 띄는 그녀. 민정 씨에 대한 모든 게 참 궁금들 하신 모양입니다.
아, 그러면 하경아,
먹는 수액 같은 거 좀 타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뜨거운 물을,
그러면은 그냥 차가운 물을 떠와.
차가운 물만 떠와주세요.
아, 차가운 물만 떠면 돼?
그리고 2리터 맞춰야 되는데 페트병 있으면. 네.
아, 네네네.
염소를 위한 긴급 처방.
그럼 이거는 뭐예요? 영양분이?
이거요? 여기 이제 그 염소도 산증이 오더라고요.
아,
근데 송아지도 그런 게 잘 오거든요. 그래서 우유를 잘못 먹으면.
네.
근데 이제 이건 송아지용으로 나온 건데 수액 대신 쓸 수 있는 거여가지고 한번 먹여보고.
뭘 먹긴 먹어야 되는데, 먹을 기력은 없지.
필통에다가?
어떻게 하지는 못하지 않으니까.
음.
그 앉아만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안타까워서 애가. 근데 사람이 뭐 해줘야지, 어떻게든.
그러게, 근데 분유 뭐, 사 먹일 생각을 안 했다, 그치?
아, 분유하고는 다른 것 같아, 이거는.
아니, 다르지.
예, 이거는 네, 맞아.
분유는 소화가 안 될 거고, 분명히.
이거 여기는 무기질이랑 전해질 위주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건 분유는 아니고, 놓을 수 있는.
밤새 지친 염소는 거의 탈진 상태인데요.
그거 먹고 좀 기력 차렸으면 좋겠다.
여기 누가 뿔을 한번 잡아주셔야 돼요.
네.
설사가 심해 주사로 지사제를 놓은 후
그치, 어.
맘마 먹자.
네가 먹어볼래, 그러면?
그러면 어디다가, 빈통에다
네. 그래, 그래.
이제 약을 먹여야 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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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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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힘 세네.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
언제 그랬냐는 듯 힘없던 염소가 잔뜩 겁을 먹었는데요. 힘으로 제압해서 먹여보려 하지만 쉽지만은 않은 상태. 아유, 위험해 보입니다.
기운이 있긴 있다,
혼나야, 귀만, 여기 뿔 먹으려면 잡아주시겠어요? 사이 안 끼우고 그냥 좀 벌려볼게요.
어렵게 입에 수액을 넣어주는데 다행히 거부하지 않는 녀석.
어.
먹긴 먹는다.
네.
수액이 입맛에 맞나 봅니다.
보통 우리 송아지들이 50kg면 요거 2리터 다 먹거든요? 근데 이제 돈나가 그 정도 크기는 아니니까.
햇바닥
싫지? 미안해.
안쪽에다 넣어서 그래. 엎드려 먹는.
맞아요. <laughs> 어지러워 먹이.
이제 맛을
그래도
어?
봤으니까 먹을라나?
어?
어,
먹을래, 먹을래? 응.
저 가져.
어?
먹었어? <laughs>
어.
야, 통화 가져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먹는다.
그래, 그래.
돈나야, 여기, 여기.
응.
이거 네가 직접 먹으면 안 될까?
<laughs>
그건 또 싫은가 봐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먹어서 계속 이렇게 먹고 싶어?
저거랑 저거랑 같은 건지 모르나 보다.
알았어. 이렇게 먹어서 계속 이렇게 먹고 싶나 보다.
아, 아이고 예쁘다. 그래 그래 그래.
애기네, 애기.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laughs> 웃기네.
귀여워.
귀엽다. 그래 그래 먹어. 알았어 먹어.
카누도 처음에 엄마 젖꼭지 딱 빨면 가짜 젖꼭지 절대 안 빨아.
아, 헐. 신기하다.
오, 그래, 그래, 그래.
귀여워.
힘없던 염소의 먹성에 가족들은 웃음만 나옵니다.
아니, 낼름낼름거려.
저거 더 줘, 여기다가. 더 줘.
아니, 자기가 이게 쭉 그래도 오늘 먹는 거 처음으로 먹는 거고 제일 맛있게 먹는 거예요.
다행이다. <laughs>
응. 고마워.
진짜 고맙다, 야.
먹어줘서.
다행이네. 그래도 먹었어.
다음에 돈나 나오면 놀러 올게요.
아, 그럼요. 그럼 꼭 오셔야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염소 마돈나의 진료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LG 헬로비전.